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컬렉타 플러시 메갈로돈 봉제 인형은 귀여운 해양 동물 모형으로 24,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GHSHOP 메갈로돈 시뮬레이션은 어린이를 위한 훌륭한 교육용 장난감입니다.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바다 생물에 대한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컬렉타 엑스스몰 메갈로돈 공룡 피규어가 4,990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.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컬렉타 반오픈 메갈로돈이 할인 중입니다. 이 독특한 제품을 통해 특별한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컬렉타 메갈로돈 1:40 스케일 모형이 33,990원에 할인 중. 턱관절 움직임이 특징이며 흥미로운 구매 기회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